안녕하세요. 미신의 왕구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만약에 본인의 타고난 음력 생일이 끝자리가 이것이라면 약 5년간은 크게 대박날 수 있다, 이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 내년부터 다가올 운이 풍수로 봤을 때는 구운입니다. 이것들을 접목시켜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조금은 정확성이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 듭니다. 바로 말씀을 드리면 음력 4월 6일이나 4월 5일, 4월 4일, 4월 3일 여기에 해당되는 분들은 내년부터 크게 대박이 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자, 여러분 실망하실 필요 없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이 4월생 말고도 제가 지금 계산법을 말씀을 드리면 이분들만큼 크게 대박 날 수 있는 그런 행운을 맞이할 수 있는데요. 이번 영상은요, 매화역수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영상이고요. 만약에 영상을 다 보시고 조금 어렵다 그런 분들은 제가 또 1대1 상담을 통해서 신년 운세를 오픈했거든요. 거기서도 제가 이 내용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릴 것이기 때문에 댓글에 링크를 참고해 주시거나, 일단 어떤 식으로 구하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매화역수의 기본수를 기반으로 구하시면 되는데요. 자, 일단은 본인의 음력 생일을 찾습니다. 만약에 음력 생일이 4월 6일이다 그러면 4 더하기 6을 합니다. 총 합이 10이 잘 맞죠? 매화역수는 구진법을 기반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9가 넘으면 빼면 됩니다. 10이기 때문에 10 빼기 9를 하면 1이 잘 맞죠? 9를 넘기 때문에. 그러면 4월 6일인 분들은 기본수가 1이 아니고 2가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공식이 플러스 1이거든요. 쉽게 말씀드리면 본인의 타고난 음력 생일 더하기 1을 하시면 됩니다. 하나 더 해드리면요, 만약에 본인의 음력 생일이 10월 2일이다 그러면 이 숫자를 다 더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10월 2일인데 1002잖아요. 10이 아니고 그냥 각자 숫자 보면 됩니다. 1과 1을 더하면 3이잖아요. 플러스 1을 하면 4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본인의 음력 생일을 더하기 1을 하시면 이 기본수를 알 수 있는데, 기본수가 8, 9, 1, 2에 해당되는 분들은 앞으로 3, 4년간 정말 크게 대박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여러분, 계산법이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본인의 음력 생일이 5월 9일이다 그러시면 이 5와 9를 더하시면 됩니다. 14가 됐죠. 14가 되었으면 9를 넘었기 때문에 공식처럼 9를 빼면 됩니다. 14 빼기 9를 하시면 5잖아요. 아까 공식대로 플러스 1을 하면 이분은 기본수가 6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 포함되지 않겠죠. 자, 정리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본인의 타고난 음력 생일 끝자리라든지 그런 것을 확인하시고 8, 9, 1, 2가 되신 분들은 내년 9운부터 새로운 변화의 운기가 다가오기 때문에 정말 좋은 운이 다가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것을 음력 생일 끝자리 이것이라고 다 된 게 아니고 기본수라든지 아니면 뭐 운세라든지 다 대입해 봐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본인의 기본수가 2인데 내년에 1년을 주도하는 주도수가 만약에 8이다 그러면 2는 변화 변동을 의미합니다.
8은 재물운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변화를 해서 재물을 취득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는 겁니다. 본인의 타고난 기본수가 8, 9, 1, 2인 분들은 내년에 크게 운이 바뀔 때 정말 크게 대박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 힘들다 하더라도 조금 힘내보시고요. 물론 이 외에도 주도수라든지 일주라든지 형충파해 볼 게 많지만 기본적으로 기본수가 여기에 해당된다 그러면 적어도 한두 번의 기회는 오기 때문에 정말 좋아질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재미삼아 봐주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미신의왕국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